요즘 길거리에서 파는 자연산 붕어빵이 멸종해버리는 바람에 붕어빵 양식을 시작했어.
근데 그 맛이 안 나잖아.
밖에서 파는 거랑 똑같은 제품을 찾았단다. 시작! 잼민아, 붕어빵 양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니?
뭔데?
좋은 재료를 사용했는지가 아니라 우리가 아는 맛인 게 제일 중요하단다. 행복한 잉어빵 반죽과 팥앙금, 이게 우리가 길거리에서 사먹던 그 맛이란다. 슈크림도 같은 회사에서 나온 걸 사용하면 돼.
형, 팥붕이 좋아요? 슈붕이 좋아요?
잼민아, 너 엄마 부를 때 친엄마라고 부르니?
아니요, 그냥 엄마라고 부르는데요.
붕어빵도 마찬가지란다. 팥붕어빵이 근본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그냥 붕어빵과 슈크림 붕어빵만 있을 뿐 팥붕어빵이라는 말은 애초에 없는 말이란다.
아, 근데 업소용 붕어빵 기계는 비싸지 않나요?
돈가스 팔아서 번 돈으로 flex를 했단다.
flex라고 하면 자동차나 시계를 사는 거 아닌가요?
돈가스 한 팩 팔면 400원 남거든. 그걸로 차 살려면 우리나라에 있는 돼지 다 잡아야 한단다.
아, 형, 근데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?
생각보다 반죽 유통기한이 짧아서 한 번에 다 만들어버린 다음에 지퍼백에 넣고 냉동 보관을 해줘. 그리고 냉동 상태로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돌려 먹으면 1년 내내 갓 잡은 붕어빵 맛을 느낄 수 있단다. 뚝딱.